2025년 4월 10일 소래포구 다섯줄 벚꽃길에 벚꽃이 만개했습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여기가 두 줄이고 저기 길 건너 한 줄, 또 여기는 아직까지 4단이네. 자, 다섯 줄 벚꽃길 완벽하게. 아, 예쁘다. 저 건너편. 여보 이뻐? 여기서 보니까.
근데 너무 지저분하네.
거기까지는 안 나오고 2분 정도만 가보자.
여기도 또 같이 이 길만 찍지 말고 또.
어디?
아니, 여기만 찍지 말고 이렇게 같이 나오기로.
이쪽으로? 아, 이거 여기도 이쁘네. 이렇게 차 도로로 나오니까. 근데 여기도 좋아. 가로등 불빛에 빛나는 사이에 달도, 어우, 벚꽃과 달.
누가 이거?
1분 50초.
오후에 아몬드 꽃 같아.
무슨 꽃?
아몬드 꽃.
아몬드?
아몬드 꽃.
끝.